1월 8일 화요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코레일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설 승차권 예매를 실시합니다. 모바일 예매는 애플리케이션인 코레일톡에서 할 수 없고 웹브라우저를 통해 홈페이지에 접속해야 합니다. 또 이 기간 동안 역내 자동 발매기로는 명절 승차권을 예매할 수 없습니다. KB국민은행이 오늘 하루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일부 점포가 문을 닫거나 직원도 자리를 비워 고객 불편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LG전자가 CES 2019에서 화면을 말거나 펼 수 있는 롤러블 올레드 TV와 캡슐 맥주 제조기 LG 홈브루 등 세계 최초 혁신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주경제 정치경제부 김태균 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소식을 톱기사로 뽑으셨나요?
재밌다면 재밌고 조금 너무 무겁다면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요.
네.
어제의 여러 가지 정부 기사도 그렇고 발표도 좀 나온 게 있는데, 소상공인이 굉장히 좀 어려움에 처해 있어서 벼랑 끝에 빠져 있다.
네. 네.
이런 얘기고, 과연 이 최저임금이 모든 것의 원흉이냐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결론적으로 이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자영업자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거는 대다수 시청자분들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 체감이 어느 정도인가요?
그렇죠. 예. 지금 제주에서 제가 아는 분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그러신가요?
네, 또 제 고향이네요.
네, 제주에 이제 미용실 하시는 분, 아니면 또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쭤보면 정말 실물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다, 어렵다라는 걸 절감할 수 있고, 그분도 아마 제주에서 여행업을 하는데 자기도 도대체 앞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니까 굉장히 좀 어려운데요.
네. 네. 네.
실제 저희 기사에서 나온 통계치를 봐도 지난 3분기 말 기준으로 보면 2분기보다 3% 이상 성장을 했어요.
네. 네.
이 3%라는 게 실감이 안 날 수도 있지만 금액으로 보면 한 18조 가량 되는, 굉장히 이제 대출이 많이 증가를 했죠.
네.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네.
대출만 증가하는 게 아니라 자영업자들의 부채, 지난해 2분기가 590조 였는데 2017년 말보다 이게 41조 가량 증가한 폭이에요.
네.
어마어마한 폭이죠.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영업자 1인당 평균 대출액도 증가를 했는데요.
네.
2014년 말에 3억 원이었는데 평균당 부채가 2018년 2분기에 3억 4,600만 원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정부가 작년에 이제 부동산 대출을 규제를 하면서 자영업자들이 기존에 대출을 받는 통로가 많이 사라지면서 이제 제일금융권이 아니라 이런 대부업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몰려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거의 이제 자영업자들이 벼랑 끝에 몰렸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럼 대책 마련이 굉장히 시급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제 그 이재갑 고용부 장관이 기자간담회를 해서 이거는 뭐 전에 그 기재부 장관 부총리도 이미 그 예견을 한 바가 있는데요.
네. 네.
최저임금 이 구조를 좀 바꾸겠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대통령 직속위원회로 최저임금위원회가 있는데 이 위원회에 두 개를 이제 만든다는 거죠.
음,
그래서 하나가 이제 그 최저임금 구간설정위원회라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구간설정위원회가 있고 또 하나의 위원회가 결정위원회가 있어요.
음,
그동안에는 이제 이게 하나의 틀에서 다 이루어졌는데 이걸 분리를 시켜서 그 최저임금 구간 설정하는 건 그 몇 프로를 올릴 것이냐, 어느 구간까지 할 것이냐라는 걸 논의하는 자리고, 여기 논의된 걸 토대로 결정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는 것인데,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최저임금의 인상 속도가 좀 줄어들 수밖에 없죠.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그렇죠.
그러다 그렇죠.
절차가, 여러 절차가.
예, 기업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반대로 또 이제 그 노조나 고용자들은 오히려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좀 반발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네.
네.
최저임금이 정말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문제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앞전에 하셨잖아요.
네. 그 말씀드린 대로 자영업의 그 어려움은 이게 우리 경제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고, 그것을 촉진시킨 것이 이제 최저임금이라는 건 맞죠.
네.
그렇다고 최저임금이 모든 자영업의 어려움의 근본이다, 근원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이 최저임금, 이 정부의 그 최저임금제를 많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또 재밌는 게 오히려 미국은 또 반대로 가고 있어요.
네.
아, 반대로가 아니라 미국도 올 신년을 맞아서 최저임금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올렸어요.
어떻게, 예, 예. 네. 어느 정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 많게는 40% 이상.
사실은 거의 절반에 가까운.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미국의 그 노동자들의 최저임금이 지금 10달러거든요.
네.
근데 뉴욕시 같은 경우는 14달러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전국의 도시마다 이제 조금 최저임금 올린 인상폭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40%가량 올렸다고 하거든요.
엄청 많이 올린 거죠. 예. 네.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게 나와요. 이것을 바라보는 주변의 시선.
오,
그러니까 한국이 최저임금을 올렸을 때 시선과 미국이 최저임금을 한국보다 더 어떻게 보면 어떤 정치인이 표현한 것처럼 과격하게 올렸을 때 주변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차이가 나는 게, 한국의 뭐 언론을 비롯해서 정치권들이 대부분 그랬잖아요.
네. 네. 음,
최저임금 이렇게 10% 막 이렇게 올리고 하는 걸 가지고 기업이 망한다, 나라가 망한다.
네. 음.
근데 그런 기사들을 보면 이미 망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우리나라 경제가 다 망한 것 같아.
네네. 네.
그럴 정도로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하게 공격을 하고 지적을 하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잠잠 모르잖아요, 소식을.
음. 네, 그래서 저도 뭐 몇 퍼센트나 인상했길래 그렇게 파격적이라는 말씀을 하실까.
예. 예, 예. 미국은 오히려 그 주류 언론들의 그 기조를 보면 이거예요.
네.
초점이, 예를 들어서 뭐 최저임금을 올려가지고 기업이 어렵고 나라 경제가 망할 수 있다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느냐.
음.
여기에 초점이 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 미국의 최저임금 인상으로 해서 뭐 1600만 명이 혜택을 받게 된다라는 기사가 주 논조가 있고, 이걸 가지고 뭐 시비 걸거나 지적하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음. 음. 오. 아니, 이렇게 시각차가 좀 다른 이유가 뭐예요?
야, 그게 참 설명하기가 쉽진 않은데, 하여튼 언론이라는 게 미국에서 처음 시작을 했고, 미국의 언론들은 우리보다 좀 더 앞서가 있다고 좀 보여지는 상황에서 미국의 언론의 기본 관점은 대다수 많은 대중에 얼마 어떤 혜택이 있고 라는 거에 초점이 가 있죠.
음. 네. 음. 음. 네. 음.
반면에 우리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한 초점보다도 아무래도 이제 기업을 너무 걱정하는, 너무 걱정해주는 그런 쪽에 초점이 가 있는 게 아닌가 싶고, 심지어는 미국이 최저임금을 올린 거에 대해서 한국 언론들이 오히려 미국 언론들은 잠잠한데 걱정을 해줘요.
음. 음. 네네. 어머.
저러다가 미국 경제 어려워진다, 힘들어진다라고.
음.
대단한 거죠.
네, 아니.
우리나라 언론사의 어떤 이거 글로벌한 감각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씁쓸하기도 하죠, 한편으로.
네. 근데 반응이 되게 재밌네요.
네.
오히려 자국에서는 뭐 그렇구나라고 하는데 타국에서, 그것도 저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걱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네. 예, 씁쓸합니다.
네.
<laughs> 사실 최저임금은 뭐 당연히 꾸준히 올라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죠.
음,
맞죠. 왜냐하면 물가 상승도 되고 해마다 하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이것을 너무 최저임금에만 초점을 맞춰서 최저임금이 모든 경제가 어려워지는데 원흉이다 라고 몰아가는 것은 너무나 정파적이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좀 객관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는 있다라는 점에서 좀 더 우리가 좀 차분해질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어떻든 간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 경제 현실 속에서 급격한 그 최저임금 인상은 당연히 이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약간의 그 속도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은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걸 그냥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부장님.
네, 저희는 내일 아침 8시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